SBS Plus.
자, 옥순 씨, 옥순 씨, 아, 옥순 씨, 예.
이제 영수 씨랑
예.
다 들어갈려나? 들고 가면 되는데?
네, 두 개 이렇게 넣으면 될 것 같은데? 네.
족자를 챙겼어요, 두 분이.
아시죠?
마지막 날에라는 게 믿기지가 않아.
휘자.
호이자. 호이자. 아, 근데 기분이 또 오늘 그러니까 매일매일 다마다 다른 것 같아. 오늘은 그냥 좀 아쉬움?
아쉬움.
응. 제가 너무 부담스럽게 다가간 거 아니에요?
네, 솔직히 이제 말씀드리면, 그래서 아까 얘기할 때 전 좀 부담스럽다고 얘기했거든요.
어. 응. 아, 아, 아.
네. 사실 저는 이렇게 뭐지? 다른 언니들처럼 막 완전 직진, 막, 아, 이제 마음 정했다 이런 게 아니었거든요.
응, 응. 응.
근데 끝까지 믿어줘서 <laughs> 고맙다고 하셔가지고 내가 그렇게까지 마음을 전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너무 좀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서.
어. 응, 응. 아. 옥순 씨는 알다가도 모르는 것 같은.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나 진짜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아, 왜지? 저 되게 투명한데? 아닌가?
불투명한 여자. 여자 중에서는 제일 불투명한 것 같아요.
저요? 근데 맞는 것 같아.
응.
여자들 중엔 내가 제일 불투명한 것 같아.
응, 맞아. 맞아.
와.
와, 벌써 맛있어. 저건 뭐예요?
곤드레나물 전병 먼저 드시고.
아, 이게 조금씩 나오는구나. 네, 전병 진짜 맛있겠다.
음. 맛있다. 맛있어. 우리가 제일 맛있는 거 먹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제가 밥을 많이 안 먹어요, 근데.
음.
밥보다는 고기파.
나 고기 진짜 잘 구우는데.
고기?
음.
그때 그것 때문에 이제 영수님을 첫인상 뽑았던 거잖아요, 제가.
고기 때문에? 나 창작 때문에?
자꾸 시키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솔직히 그때까지는 전혀 마음 없었어요.
<laughs> 아, 그래요?
음.
아, 진짜?
음.
근데 그때 약간 너무 감사해가지고 그래도.
이제 그 딱 터닝 포인트가 있었어요. 딱 이때부터 아, 옥순 씨다.
주실 때 아닌가?
음.
응.
그때부터 아무것도 안 보이기 시작했죠. 그때부터 아무것도 안 보이기 시작했죠. 처음에 그렇게 큰 기대를 갖고 오진 않았어요. 근데 뭐 딱 하나 때문에 그 사람의 한 행동, 한 행동 때문에 그냥 그 설레임이 시작이 됐고, 그다음에 갈수록 더 설레임이 커졌던 것 같아요. 제가 그 첫인상 선물 드릴 때 정말 너무 그 미소를 있을 수가 없어가지고 그 행동 딱 보고 그 사람밖에 안 보였어요.
역시 첫인상.
그다음부터는. 제 첫 선택이 당신이어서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진짜 딱 나가서 이제 막 얘기를 하는데, 아, 자꾸만 저 이렇게 막 눈물 없거든요?
음. 네.
갑자기 눈물이, 뭐지?
아, 눈물을 왜 흘려?
자꾸만 눈물이 나는 거야. 그래서.
그게 진짜 울컥하나 봐.
가족 생각이 많이 나가지고, 그냥 우리 가족 생각이 나는지 모르겠지만.
음. 지금도 눈가가 촉촉한데? 안 돼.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우는 게 아니야.
<laughs> 밥 먹다가 울면 안 돼.
그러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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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는 게 아니고, 아, 그러니까 원래 눈이 촉촉해요.
아,
좀, 그러니까 어느 때서부턴가 삶이 되게 외로웠던 것 같아요.
왜요?
그러니까 아버지 어렸을 때 저를 되게 무섭게 키우셨어요.
그러니까 약간 엄하게 키우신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저는 아버지보다 엄마를 훨씬 좋아했죠. 맨날 무섭게만 하니까 나한테 엄청 엄하시니까 이민 가고 그러다가 이제 아버지 한국에 계시고, 그다음에 이제 어머니는 미국에서 저랑 동생이랑 같이 있고 계속 살다가 스무 때부터 좀 안 좋은 사건이 있어가지고 그냥 좀 가족분 중에 한 분을 잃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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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 다음부터 그냥 항상 되게 힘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막 밖으로는 되게 웃고 있는데 막 자꾸 계속 생각나니까.
음.
저희 할아버지 산소가 여기 있다고 했잖아요.
또 그 생각이 더 나는구나.
근데 저희 가족이, 그러니까 저 어머니가 같이 계세요.
음,
그래서 바로 옆이니까 좀 더 생각나는 거 계속. 그랬던 거죠.
음. <laughs> 장소가 하필 가평이야. <laughs> 왜 가평이야?
그러니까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어? 그러니까.
아, 진짜 참.
해줬어. 아유.
아니, 진심을 정말 많이 전한다.
그러니까
근데 이제 아우,
원래 저렇게 강한 사람이 또 마음쪽으로 엄청 여린 거예요.
너무 너무 좋은 분이야. 너무 착하고. 근데 이제 사랑은 일방통행이 아니라서, 그죠?
맞아요.
그게 너무 안타까울 뿐이죠. 저 입장에서는요. 그죠? 예, 참 좋은 분들인데.
울지 마요.
응.
울지 마.
아, 안 울었어요. 안 울었어요. 그냥 눈이 촉촉한 거지.
아, 아, 오케이, 알겠어.
안 운 거 아니에요. 어, 운 거 아니에요.
강한 남자.
어.
아미, 아미.
아,
예.
아, 유키 너무 다 좋다.
이게 다 이런 게 조명인데.
응, 응,
진짜 좀 나오니까, 이렇게 나오니까 좀 약간 데이트 같다.
응. 맞아, 진짜.
괜찮아요.
괜찮아?
빠져도 죽진 않겠지.
내가 있잖아요. 왜 죽어? 내가 살릴게요.
<laughs> 여기서 떨어지면 즉사할 것 같은데.
떨어지지 마요. 아니, 안 떨어지게 잡는다, 이 말이지.
여기도 예쁘다.
안 나오게? 해요?
응,
아니면 이런 계단은 어때요? 별론가?
근데 계단에는 하트가 없어가지고, 근데 여기는 하트가 이렇게 있고, 아, 여기 딱 여기 서봐요, 이렇게.
아, 하트? 아, 하트? 알겠어요. 그럼 찍어주세요.
하트에 딱 들어올 수 있게. 잠깐만.
사진도 찍어 노력을 많이 하네.
하나만 더. 두 개씩만 찍을게요.
네. 잘 찍어주셨네.
응. 아, 여기는 하나씩 다 찍고 싶은데 어떡하지?
아, 안 돼요. 다 고만고만 하고만 뒤에 배경도.
여기 서보세요, 저기.
계속 찍어주고 싶은 거야.
아니, 불빛이 좀 들어와야 더 이쁠 것 같은데.
아, 진짜 노력 무진장한다.
음.
봐봐요.
무진장해.
괜찮죠?
오.
제가 배웠어요, 이거를.
아, 어디서 배웠어요?
그래서 아는 저 친한 동생한테 딱 보면 어디가 예쁠지 다 알고 있어요.
아, 사진 스팟을 좀 이렇게 보실 수가 있구나.
응, 응. 이 소나무 밑에 진짜 잘 나올 것 같은데.
저는,
소나무 밑에.
아니, 우리 너무 사진만 찍다 갈 것 같은데.
하나, 둘, 오케이.
아니, 오늘 스냅 사진 혹시 찍으러 나오신 거 아니에요?
아, 그게 아니고 최대한 사진을 많이 남겨주고 싶어요.
아,
네.
그럼 같이 찍든지.
그래, 같이 찍자, 그러면.
같이 찍든지.
같이 찍어.
나 저거 진짜 예쁘다. 저기서 다리 위에 있으면 제가 저기서 다 보이게 사진을 찍어주면 진짜 예쁘게 나올 것 같은데. 어때요?
알겠어요.
오케이.
옆으로?
아니, 어차피 근데 멀리 있어서 잘 안 보이니까 원하는 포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안 보여요? 네.
됐어요.
이거 너무 뭐, 예.
컨셉을 좀 앞으로 이렇게 하면서 뒤로 돌아보는 느낌?
모델이죠, 지금.
이렇게, 이렇게?
맞아. 그치, 그치, 그치. 하나, 둘, 야. 아, 너무 이쁜데요?
와, 진짜 많이 찍는데?
좋은 분인데 사진만 찍어줬어.
오케이, 오케이.
봐봐요.
이런 느낌?
아씨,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 더 분발을 해야 되나?
아, 사진 내가 더 잘 찍는 것 같은데.
확실합니까? 원래 그냥 실제로는 사진을 이렇게 잘 찍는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냥 하나하나 있으면 그냥 나중에 그냥 좋은 기억 했으면 좋겠네 하면서 찍어줬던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사진을 많이 찍냐고 그랬는데 그게 유일했어요. 저기 있다, 의자.
찾았어요?
저기 원래 저기 보이죠?
<laughs> 네.
저거 아닌가?
저건가? 아닌 것 같은데?
왠지 저기 가면 있지 않을까, 그거?
뭐가 있어요?
의자?
뭐, 의자?
의자?
아, 이제 사진 명소가 하나 있나 봐요.
아, 바로 명소로 가지.
아.
저기서 한번 찍고 그 사진 한 번만 찍고 그러면 갈게요. 어디 있을까요, 그거는?
<laughs> 절로?
저기 있을 것 같아요, 왠지.
너무 넓은데?
못 찾을 것 같다.
힘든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조금 힘들어요, 사실.
그죠?
아니, 괜찮아요. 갔다가 이제 내려오면 쉬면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체력이 너무 약하시는구나.
아, 저 체력이 별로 안 좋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긴가? 아닌데?
이거 아닌데? 어, 저기 있다.
찾았어요?
응.
어, 저거구나.
아, 팔각정이에요? 아, 저 의자 4개.
다행이다.
와, 이걸 찾네. 이 넓은 곳에서.
응.
이렇게 뭐 거는 거야? <laughs> 아, 이게 뭐야?
그때 비슷하게, 그 느낌이 비슷하게?
아, 느낌 비슷하긴 하다.
가만히 있으면 되죠.
<laughs>
아, 진짜 예쁘다.
아, 예뻐요?
네, 잠깐만.
Let's live in a me. Just step by step. Sorry that I'm
<laughs> 아, 너무 잘 어울려.
잘 어울려요?
<laughs> 찍을게요.
네.
계속 계시고 일단 제가 다양하게 찍어볼게요.
오케이.
훨씬 잘 찍네.
Let's live in a me.
아, 그래도 같이 찍었다.
솔로 나요? 아, 솔로 사람. 그냥 설레임. 네, 설레임이다. 지금도 설레임. 꿈 같을 것 같아요. 꿈 같을 것 같아요. 이런 일이 있었구나. 그래가지고. 그래서 제가 사진을 많이 찍어놨어요. 그래서 사진 안 찍어놓으면 그냥 다 잊어버릴 것 같아서.
Imagine a house.